로마서 십육 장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차례대로 교독할 때에 오늘 말씀으로 오늘을 살리라, 오늘 은혜로 오늘을 살리라, 오늘 예수로 내가 오늘을 살리라 마음에 작정을 하면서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를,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 우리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 에라스와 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새벽 미명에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달려나온 모든 성도님들에게 새벽에 도우시고 새벽에 말씀하시고 새벽에 감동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로마서 십육 장을 통하여 이 새벽에 우리 주님은 어떤 감동을 주십니까? 첫 번째로 끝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로마서가 로마서 일 장부터 로마서 십육 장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로마서의 끝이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인생에도 끝이 있고 예배에도 끝이 있고 순종에도 끝이 있고 헌신에도 끝이 있고 충성에도 끝이 있습니다.
더 하고 싶은데 아니요. 로마서가 십육 장으로 끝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 저와 여러분의 예배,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 저와 여러분들의 충성에도 끝나는 날이 있습니다. 여러분, 끝나는 날이 왔을 때 당황하지 말고 소원합니다. 이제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하나님의 여기까지의 은혜, 지금까지의 은혜를 고마워하십시다. 아멘이십니까? 끝나는 날이 오고 끝나는 시간이 오고 끝나는 순간이 왔을 때에 놀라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여기까지, 지금까지 그 은혜를 가리켜서 성경은 에벤에셀의 은혜라고 합니다. 에벤에셀을 부어주신 우리 주님께 고마워하고 감사해야 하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저 모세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다라고 그의 인생을 끝맺으실 때에 모세가 당황하거나 놀라거나 더 살려달라고 몸부림치거나 하나님, 하나님 앞에 모세가 그러지 않고 눈이 밝고 힘이 있는데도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올라가라 하는 산에 올라가서 그의 삶이 마무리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에는 제가 보니까 두 가지 은혜가 있습니다. 누구도 예외 없습니다. 주신 은혜가 있고 주실 은혜가 있어요. 우리는요, 대부분 어떤 은혜를 원하는가 하면 주실 은혜만을 원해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저거 해주세요. 하나님 요거 해주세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가 대부분 주실 은혜를 기대하고 주실 은혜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왜 삐지고 시험 들고 마음이 꺾여버리는가 하면은 주실 은혜만 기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실 은혜도 귀하지만 주신 은혜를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감사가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되어집니다. 내게 주신 은혜, 지금까지 주신 은혜, 여기까지 주신 은혜, 에벤에셀의 그 은혜, 내 어미의 복중에서부터 내가 알지도 못하고 내가 말하지도 못하고 내가 눈도 뜨지 못했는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신 은혜, 저 여러분 이제 주일날 나누려고 하는데 지금까지 주신 은혜, 여기까지 주신 은혜, 에벤에셀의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이제 감사하자 하는 말씀을 나눌 터인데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주님 앞에 얼마나 감사하십니까? 어떻게 감사하십니까? 저는 어느 날 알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감사한 주님이 아닙니다. 그럼 어떤 주님이십니까? 눈물나게 감사한 주님이세요. 우리 주님은 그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거기까지가 아니라 여러분 이 단어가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눈물나게 고마운 주님, 눈물나게 감사하는 주님, 눈물나게 사랑하는 주님. 그래서 주님 이름을 부를 때 저와 여러분들의 눈에 눈물이 고여야 되는 거고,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울컥하셔야 돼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굳어있지 않는 거예요. 인생을 살다가 광야길을 지나다 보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굳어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찬송을 불러도 말씀을 들어도 기도를 해도 하기는 하는데 거기까지만. 아무리 주의 이름을 불러도 내 마음에 울림도 없고 내 마음에 울컥하지도 않고 내 눈에 눈물이 더 이상 고이지 않는, 다시 말해서 우리 심령이 굳은 거죠. 굳다 못해서 어떤 이는 바위처럼 굳고 어떤 이는 쇳덩이처럼 굳고 어떤 이는 납덩이처럼 굳어가지고 예배를 드려도 은혜가 없고 찬송을 불러도 은혜가 없고 기도를 드려도 이제는 더 이상 습관적인 기도, 저 습관적인 찬양, 습관적인 예배, 습관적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연륜은 있는데 습관 타성은 젖었는데 횟수는 많은데 더 이상 우리 안에 저 굳고 딱딱한 건 있는데 연륜은 있고 시간은 있고 횟수는 있는데 더 이상 말라버린 거예요. 눈물도 말라버리고 감사도 말라버리고 은혜 받은 흔적은 있는데 말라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신 은혜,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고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주신 은혜에 눈물나게 고마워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이 있다, 끝이 있다. 그 끝에 서서 여러분 주님 앞에 고마워하고 무슨 일을 만나고 무슨 문제를 만나고 무슨 사건을 만나도 그 끝에 서서 주님 앞에 고마움을 잊지 않고 감사함을 잊지 않는 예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건강한 거예요. 그게 지금 건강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고, 그게 지금 건강하게 찬송하고 있는 거고, 건강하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로마서 십육 장을 통하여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주님이 기억하신다. 주님이 기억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로마서 십육 장을 바울이 마무리하면서 바울이 고마워하는 사람들의 이름이 이제 일 절부터 쭉 나옵니다. 일 절에 보면 우리 자매 뵈뵈, 삼 절에 보면 나의 동역자 브리스가와 아굴라, 저 오 절에 보시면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 육 절에 보면은 많이 수고한 마리아, 칠 절에 보면 내 친척이라 나와 함께 갇혔던 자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팔 절에 보면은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 저 이제 십육 장에 보면은 정확한 숫자는 아닙니다만은 뭐 권속도 나오고 형제들이라는 이렇게 불려지는 이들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나오기 때문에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대략 제가 세고 세고 또 세어봤는데 대략 최소한 약 서른여섯 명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름이 하나님의 책인 성경에 기록되어 가지고 이천 년 전에 그 이름이 나뉘어졌고 이천 년 동안 나뉘어졌고 지금도 이 새벽에 우리에게 들려져서 그 이름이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이름을 읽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이 이름을 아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에게 이 이름이 전해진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울이 이 이름을 알고 우리가 이 이름을 알 뿐만 아니라 우리 주인 예수께서 이 이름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들의 이름을 주님의 생명인, 어, 생명책인 성경책에 기록해서 이들의 이름을 지금 기록하고 있다, 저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바울이 지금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함, 기록하면서 이 동역자가 어떤 동역자인지 로마서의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쭉 기록하면서 마지막에 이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질문 드릴게요. 새벽이라서 비몽이고 사몽이실 터인데 말씀 전하는 목사도 비몽이고 여러분들도 말씀 듣는 여러분들도 사몽이고 서로 비몽사몽일 텐데 죄송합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시고 질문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이들의 이름이 서른여섯 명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로마서 십육 장에 와서 맞다, 이들의 이름 기록해야지 해가지고 기록되었겠습니까? 아니면 로마서 일 장에서부터 이들에게 고마워하고 이들에게 감사해하면서 이들의 이름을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기록해야지 사도 바울이 마음을 먹었겠습니까? 저 여러분 우연히 들어갔겠습니까? 아니면은 이들을 꼭 집어넣어야지 작정하고 집어넣겠습니까? 작정하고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수고한 이들, 로마서 일 장에도 바울은 이들에게 고마워하고 있고 로마서 십 장에도 바울은 이들에게 고마워하고 있고 로마서 십육 장 끝에 와서도 바울은 이들에게 지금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바울만 고마워하겠습니까? 아니요. 우리 주님께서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이들에게 고마워하고 계십니다. 이들의 행위가 주님 앞에서 하나하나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주님 앞에 펼쳐져 있는 생명책에 기록되어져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죄송합니다. 정말 만약에 내가 평생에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평생에 주님 앞에 헌금하고 평생에 주님 앞에 충성했는데 마지막 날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섰는데 섰는데 주님께서 너 누구냐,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하시면, 여러분 만약 그래버리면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다가 더 이상 생각하기도 싫고 더 이상 상상하기도 싫고 얼마나 끔찍한 일들이 영원히 계속될지, 저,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꼭 기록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무서워하고 정말 두려워하고 정말 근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들 그 남의 죄에 대해서 관심 있잖아요. 남의 이야기, 이야기에 대해서 관심 있잖아요. 정치가 이쪽이 되어야 된다, 저쪽이 되어야 된다 말, 이것 때문에 막 쫙 싸우는 이들도 있잖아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정말 중요한 거. 내 이름이 정말 생명책에 기록되었나? 이게 내 염려가 되고 내 근심이 되어야 되고 이것이 나의 슬픔이 되어야 되고 이것이 나의 기도가 되어야. 왜냐하면 여러분, 믿음이 뭐냐 하면 믿음은 내가 예수 믿습니다 말 한마디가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고백은 믿음의 시작이 맞아요. 그런데 믿음이 뭐냐? 믿음은 여러분 끝까지예요. 지금은 우리가 예수를 믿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예수 믿는 게 진짜인지 마지막인지 언제 드러나는가 하면은 끝에 가봐야 드러나요. 지금은 예수의 음성을 들어요. 예수 음성 듣는 게 그게 구원을 보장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다녀야 예수 믿습니까? 저, 저 구원받습니까? 성당 다녀야 예수 믿습니까? 구원받습니까? 아니요. 교회 다녀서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것과 예수 믿는 것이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른 분들도 있어요. 그래 밭에 보면은 가라지도 있고 알곡도 있어요.
저는 제가 주님 앞에서 늘 무서운 것이, 내가 정말 구원받은 목사 맞나? 여러분, 저, 저는 이게 무서운 목사인데, 믿음이 뭐냐 하면 끝까지. 가룟 유다 제자로 부름받고 사도로 부름받은 자리에 그가 있었는데 그의 끝은 달랐어요. 주님 옆에 있고 주님을 섬기고 있고 주님과 교제 나누고 있고 주의 음성을 듣고 있고, 마지막 밤에 마가의 다락방에 가룟 유다가 함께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성경에 보니까 예수를 파는 자라. 저, 저는 로마서 십육 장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끝까지다. 로마서 일 장에도 이 사람들은 바울을 도왔어요. 로마서 오 장에서도 이 사람들은 바울을 도왔어요. 로마서 십 장에서도 이 사람들은 바울을 도왔어요. 로마서 십육 장 끝장에서도 이들은 바울을 도왔어요. 여러분, 저는 저 지금도 귀하고 여기도 귀하고 오늘도 귀하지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가운데 이 단어가 없으면 여러분들의 믿음은 주님 앞에서 가짜인 거예요. 쭉정이인 거고 갈아진 거예요. 이 단어 무슨 단어요? 끝까지. 그래서 믿음은요, 끝까지인 거예요. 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거, 믿음의 경주를 하는데 우리 대부분은 평생이라는 시간을 두고 믿음의 마라톤을, 믿음의 경주를 합니다. 처음에는 잘하고 처음에는 귀하고 처음에는 충성되었는데, 그런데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은, 주님의 원하시는 천성길은 여러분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예수를 믿고 끝까지 예수를 사랑하고 끝까지 예수에게 순종하고 끝까지 예수에게 충성하는 거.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은 그, 그 사랑, 그 순종, 그 행위를 에베소 교회를 보면 주님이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너희가 처음 사랑 잃어버렸다. 처음 마음 잃어버렸다. 여러분, 처음 거 잃어버리면은 뭐만 남가면은 껍데기만 남습니다. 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처음 행위를 잃어버리고 처음 믿음을 잃어버리고 처음 눈물을 잃어버리면 이거를 가리켜서 변질되고 변해버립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네가 처음 행위를 잃어버렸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경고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로마서 십육 장을 이렇게 펼쳐놓고 오늘 로마 십육 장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당부하시는가? 우리 믿음의 경주가 여기까지가 아니고 지금까지가 아니라 끝까지 다 천성에 이를 때까지 이어져야 된다라고 당부하십니다. 끝까지 가봐야 그가 알곡인지 쭉정인지 알 수 있습니다. 끝까지 가봐야 그가 진짜 목사인지 가짜 목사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진짜 성도였는지 가짜 성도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천성에 완전히 발을 내어 딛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설 날을 깨어 준비하는 지혜로운 종들이 되시기를, 지혜로운 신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까지 만족하지 마십시다. 지금까지 만족하지 마십시다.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착하고 끝까지 충성되고 끝까지 우리 주인 예수를 사랑하십시다. 우리 시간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에 있는 저 환우들, 특별히 우리 암 환자분들을 위하여서 꼭 한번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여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동행 전도축제와 교회학교 친구 친구 전도축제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꼭 한번 기도하십시다. 내 나라 불쌍히 여겨달라고, 대통령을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우리 이왕에 기도할 바에야 북한 땅도 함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전쟁 중인 열방을 하나님 살려달라고 기도하시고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십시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공동의 기도의 제목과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자유롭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